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3월 다섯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성철 담임 목사님의 골로새서 부분 강해 설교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연속 설교를 통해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중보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일은 사순절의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보여주신 사랑을 묵상하고 이를 통해 힘든 시간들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부탁드립니다. 코로나19 대유행 현상으로 인해 달라스 카운티와 북텍사스 연회 감독의 요청으로 주일 예배는 오늘까지, 그리고 금요 기도회는 4월 3일 금요 기도회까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립니다. 이후 예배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늘부터 어린이 부서, 즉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를 위한 어린이 예배가 주일 오전 10시 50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린이 부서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어린이부 예배를 10시 50분부터 30분간 먼저 드려주시고, 그리고 11시 30분부터 시작되는 뉴스와 성인 예배를 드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수요일 저녁 8시에는 수요 5분 말씀 메시지가 방송됩니다. 지난주에 못 보신 분들은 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면서 온라인으로 헌금하시기 위해서는 교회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있는 온라인 헌금 페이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고유 번호가 없으셔도 성도님의 이름을 쓰시고 헌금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이 어려우신 성도님들께서는 체크를 교회 주소로 우편을 통해서 보내는 방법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한 헌금을 따로 모아두셨다가 다시 예배하러 오실 때 헌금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종려 주일로 지키며 성찬식을 거행하고 4월 12일은 부활주일로 지키며 성인 세례식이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부활절 특별 감사헌금을 정성껏 준비해서 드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4월 6일부터 한 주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특별 심야 기도회를 실시합니다. 4월 6일 월요일부터 10일 금요일까지 매일 저녁 8시에 본당에서 모여 특별 심야 기도회를 갖습니다.
다만 행정명령이 4월 3일 이후에도 지속될 경우에는 온라인 예배로 대체할 예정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자리에서 온 교회와 또 어려운 시기를 위해서 기도에 힘쓰시는 성도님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올해 저희 교회에 주신 사명 중 하나인 일속 일가 운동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록 행정명령으로 인해 외출 금지인 상황이지만 속회별로 전도 대상자를 확정하시고 그 대상자들을 위해 기도로 먼저 준비하여 미리 연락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각 중보기도팀 팀장님들께서는 각 팀원들에게 기도 제목과 기도 시간을 정해주셔서 각자 가정에서 정해진 시간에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30분 이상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인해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